자, 큐브 이 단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 단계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일 단계는 바닥에 하얀색을 다 맞춰주고 옆면에 일 층에 색깔을 다 맞췄습니다. 자, 반은 다 맞췄네요. 이제 반만 맞추면 되겠네요. 자, 삼 단계 중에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만 잘 넘어가면 삼 단계는 그냥 껌입니다. 껌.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단계는 뭐냐? 이 단계는 일 층과 이 층의 색깔을 다 맞춰줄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아래 위로 색깔을, 요렇게 색깔을 다 맞춰줄 겁니다. 자, 색깔이 요렇게 똑같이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어긋나서 맞아도 되고, 위에 큐브는 색깔이 세 개니까 뭐 요렇게 두 색깔 이렇게 맞아도 상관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녹색과 주황색이 좀 주황색이죠? 위에 봤더니 주황색과 녹색입니다. 이거 맞은 겁니다, 지금. 네, 이게 상관없이 여기 한 줄 맞았죠? 자, 이렇게 봤더니 여기는 녹색과 빨간색, 빨간색과 파란색 틀렸죠? 이건 틀린 겁니다. 자, 여기도 틀렸죠? 주황색이고 빨간색이니까 틀렸죠? 자, 여기도 틀립니다. 자, 이, 이 부분의 네 색깔을 다 맞춰줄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녹색, 주황색, 녹색, 주황색. 자, 그러기 위해서 이제 공식이 필요한데, 공식을 하기 전에 요런 식으로 한 줄이 맞아야 됩니다. 한 줄이. 두 줄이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또 이렇게, 이렇게 한 줄 맞았죠? 근데 뭐 이쪽이 맞거나 이쪽에 또 빨간색, 녹색, 뭐 빨간색, 녹색에서 두 줄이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얘를 돌려서 다시 또 색깔을 봅니다. 맞았는지. 자, 이렇게 하면 몇 개 맞았나 보겠습니다. 여기도 한 줄 맞았죠? 주황색하고 파란색. 이렇게 했더니 두 줄이 맞았네요. 여기가 파란색하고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그죠? 이렇게 여기는 안 맞았고, 자, 여기는 안 맞았고, 이렇게 한 줄이 맞았고 두 줄이 맞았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러면 이러면 과감하게 큐브를 돌려서 한 줄만 맞게, 한 줄만 맞게. 이게 한 줄이 맞거나 두 줄이 맞습니다. 세 줄이, 세 줄을 얻고 네 줄 맞으면 다 맞는 거고. 자, 지금 아까 이렇게 했더니 두 줄이 맞았기 때문에 제가 큐브를 돌려서 한 줄 맞게끔 자, 돌려봤습니다. 이랬더니 여기 하나 맞았고요. 그죠? 녹색, 주황색, 녹색, 주황색. 여기 안 맞았고, 여기도 안 맞았고, 여기도 안 맞았습니다. 그죠? 주황색하고 파란색, 빨간색하고 녹색이니까. 자, 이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한 줄이 맞아야 됩니다. 한 줄이. 한 줄이 맞은 상태에서 공식을 해야지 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한 줄이 맞았습니다. 한 줄이 맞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정면에 두고 우측에 두고, 맞은, 맞은 큐브 줄을 우측에 두고 오른손으로 할 겁니다. 우측에 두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공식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왼쪽에 두는 게 아니라 우측에 두고, 자, 공식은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입니다. 자, 이게 말이 긴데 길어도 중복입니다. 중복. 똑같은 겁니다. 자, 자, 그대로 해볼게요. 자, 우측에 두고 돌리고, 자, 오른손으로 먼저 돌리고 올리고, 다음 또 왼손 돌리고 올리고. 자, 올렸으니까 이제 내려야겠죠? 오른손 또 돌리고 내리고, 다 왼손 돌리고 내렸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큐브를 봅니다. 자, 하나 맞았죠? 자, 이쪽도 맞았, 아, 이쪽은 안 맞았네요. 그죠? 자, 여기도 안 맞았습니다. 여기도 안 맞았습니다. 자, 원상태로 하나 맞았죠? 그러면 또 해주는 겁니다. 한 번에 되지는 않습니다. 한 번에 되는 경우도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 하나가 맞았죠? 그럼 또 그대로 두고, 우측에 두고, 우측에 두고 또 시작합니다. 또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자, 또 해줍니다. 공식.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립니다. 자, 볼까요? 자, 그대로 색깔 하나 맞았죠? 녹색, 주황색, 녹색, 주황색. 자, 옆에 맞았죠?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 주황색. 자, 빨강, 파랑, 빨강, 파랑. 자, 빨강, 녹색, 빨강, 녹색. 다 맞았습니다. 이게 다 맞은 겁니다. 이게. 그죠? 줄줄이 다. 자, 바닥에 하얀색 그대로 있고 밑에 일 층 띠는 똑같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 단계입니다. 이제 마지막 삼 단계는 다 맞춰주는 걸로 이제 끝날 겁니다. 자, 이 단계 끝.